나무 아미타불, 나무 관세음보살 이런 것도 실제로 좋아요, 여러분. 나무가 뭐, 뭐 귀의한다 이런 이제 기본 뜻이 있잖아요. 뭐, 그, 저는 그런 거를 어떻게 받아들이냐면 나무 아미타불, 나무 관세음보살 할 때 뭐 자만스러운 의미가 아니라 내가 아미타고 내가 관세음이다. 내가 하나님이다. 그래서 제가 기억을 되돌려보면 제가 이제 백팔 백 한창 하고 그럴 때 실제로 옴마니 판매옴, 천부경 외고 옴마니 판매옴 진언 같은 걸 얘기해 보자면 천부경이나 옴마니 판매옴이나 이거 뭐 육자대진언이잖아요. 천수경. 그리고 이, 이 나무 아미타불, 나무 관세음보살, 나무 미륵보살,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예술, 나무 하나님, 나무 엘로힘 막 이랬단 말이에요. 실제로 제가 막 나무 붙여놓고 뒤에 있는 제가 아는 사람들 다 붙였어. 계속 나무 누구, 나무 누구, 나무 누구 막 이러면서.
진짜?
그래서 실제로 그게 이제 결국에 저는 지금 와서 생각해 보면 그게 힘이 엄청 있다는 걸 저는 이제 어떻게 보면 나름 증명을 한 거예요. 실제로 나무 아미타불, 나무 관세음보살 삼십 년을 그러고 쌀을 올려놓고 기도를 했던 불자들이 실제로 그게 효과가 있었냔 말이죠. 그 말은 즉슨 다시 돌아가지만 저는 천부경의 우주탄생 변화 원리를 끊임없이 돌리면서 그걸 동시에 했다는 거예요. 그 말은 즉슨 반야심경 같은 경우도 우주탄생 변화 원리로서 이게 어떻게 탄생돼서 어떻게 왔다는 걸 알고 아제아제 바라아제 바라승아제 하면 다르다는 거야. 이게. 그래서 알고 해야 된다는 거죠. 그런 면은. 그래서 지금은 다란이라든가 만트라라든가 진언이요. 모르고 한, 모르고 하면요. 효과가 없어요. 안타깝지만 백 퍼센트야. 어, 지금은 우리가 하나님 상태이기 때문에 뜻을 알고 해야 된다는 거예요. 알고. 그런 것들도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노래를 부를 때는 그런 힘을 알고 대강의 얼개라든가 핵심을 알고 해야 되는데 지금 바, 이 반야심경 핵심을 안 알고 하는 사람들을 따져도 이거 다 뭐예요? 깨달음에 미쳐 있는 거야. 간단히 말하면. 이러고 아제아제 바라아제 한다고 여러분 그 심경이 나올까? 절대 안 나와요. 절대. 그러니까 진언이 다 깨졌죠, 지금. 그거 바로 잡는데 또 시간이 얼마나 걸릴까요? 그렇게 좀 어, 노래나 진언, 뭐 다라니 같은 경우도 이제 알고 하면 된다. 그 실제로는 색즉시공 공즉시색 이래도 돼요. 그거는 곧 우주 변화 원리에 대한 그냥 핵심이니까 그 원리를 안다 그랬을 때 뭐 모든 것은 영적인 표현이다. 딱 이렇게 정의만 해도 그게 힘이 있는 거죠. 알고 얘기했을 때는 그렇게 다 힘이 생긴다.
지금 약간 공의 실체를 좀 느낀 거죠. 어, 어, 근데 이제 제가 공을 언급하다기보다 우- 저는 이제 무를 많이 언급했잖아요. 근데 예를 들어서 제 그냥 그 이론상으로 이치상으로 이제 공무허 이제 뭐 요렇게 비교하자면 직접 비교해요. 허는 나이고 이해하기 쉽자고 한번 구분을 해보는 거죠. 공은 뭐 허는 이제 나이고 지구 에테르장 요 정도. 그다음에 공은 우주 에테르장 이렇게 되는 거죠. 무라고 하는 건 우리가 늘 강의하듯이 간극을 뛰어넘는 무주 세상의 더 이치. 일단 구분은 요래요. 구분은 요래. 근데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공이라고 하는 건 현재 사람들의 공부 수준은 우주 에테르 장하고 정확히 일치하는 수준이 최고 깨달음이지만 실제 반야심경 같은 것에서 얘기하는 공은 그것들을 포함하는 에테르장 수준이다 라는 부분으로 저는 구체적으로 설명하고 있잖아요. 일단 무에 대한 우리 이제 무를 공부했기 때문에 우리가 무에 대한 정의가 나름 됐다고 하면 공에 대한 정의는 조금 공부하면 명확해져요. 어, 이 얘기를 해드리려고 하는 거야. 우리는 천부경을 하고 무에 대해서 고찰을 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공에 대한 정의가 지금은 약간 산발되어 있을 뿐이지 모르지는 않는다라는 거죠. 구분 상태가 이렇게 안쪽에 있어. 무보다는 안쪽에 있기 때문에 이치상으로 정의하는 거는 조금만 공부해주면 명확해져요. 어, 그거는 그냥 뭐 단시일 내 시간 문제일 수 있다. 어, 우리 아미님으로 봐서는. 그 대신 더 철저하게 파야죠. 어, 이제 그게 이제 문제는 뭐예요? 이거 이게 실체가 되는 게 문제야. 문제는. 이게 실체가 되는 게 문제인데 이론적으로 정의하는 거는 얼마든지 가능해요. 어, 지금도. 그렇게 좀 지금은 일단 직접적인 우리 공부와 비교했을 때 어떤 바운더리를 말씀드리는 거죠. 나 지구 정도가 허고 우주 에테르장 정도가 공이고 그것 이상이 무다 라고 하는 거. 그래서 실제로 라미님이 고백을 한 거나 다름없어요. 고백이 뭐냐면 우주 에테르장을 뚫고 있는데 그게 지금 만만치 않은 거야. 어, 그래서 제가 표현으로는 우주를 벗어나는 게 그래서 굉장히 어려워요. 아까도 말씀드렸잖아요. 아까도 허한 것은 여러분 공부 조금 하면 지금은 괜찮아져요. 허한 거를 극복하는 건 예를 들어서. 근데 이 공한 걸 극복하는 게 굉장히 어려워요. 이거는 제 경험상 직접적인 이야기야. 직접적인 이야기. 이거랑 이거랑 차이가 그래서 커요. 허한 거 극복한 정도의 사람들은요. 다 깨졌지만 어쨌든 많이 깨졌지만 지금 유튜브 상에서 조금 평화로우신 분들은 거의 다 허를 깼다고 봐도 무방해. 어, 그분들이 그게 진심이라면 거짓말이 만약에 아니라고 하면 상태적으로는 그래요. 허 정도는 다 깼어. 그게 뭐냐 하면 나의 관심사는 물질 문명이 아니야 라는 게 너무 자명하게 보이잖아. 그거 허를 다 깬 거예요. 수준이.
일반 국민 수준이 아니야. 일반 공부하는 사람들의 수준이 아니란 말이에요. 그거보다는 높아. 그런 거를 두드려 봤을 때는 허를 깬 거예요, 그게. 그러니까 허를 깨는 게 더 명확해지고 그 실체를 봐야 되는 미션은 모두에게 있죠. 그거는 저한테도 있어요. 왜냐하면 전 물적자아도 있기 때문에. 그죠? 동시에 일어나지만 결과적으로 내가 얼마나 더 자명한 힘을 가지고 더 큰 세상을 바라보고 그것들을 겪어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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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리살타의 삼세지불을 많이 반복해가지고 이게 너무 당연한 것으로 보이는 가의 문제예요. 이게 뭐야? 관자재보살 행심 조견하는 거야, 이게. 그러니 그냥 다 이게 자명하게 보이는 거죠. 그것들을 반복 안 하면 이렇게 안 보인단 말이에요, 이게. 천부경이 그 힘을 굉장히 단시일 내에 주더라. 제 경험상으로는. 저 사 개월 했어요, 사 개월. 그 힘이 가능하다. 이게 하나님 상태라서 가능한 거고 천부경 같은 게 있으니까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이게 제가 잘났다는 게 아니야, 절대. 그리고 저는 제 상태에 대해서 겸손할 생각도 없고 거짓말할 생각도 없어요. 문제는 초반 강의 때 이런 거 많이 말씀드렸지만, 왜냐하면 저는 제 상태가 제 상태를 솔직히 말씀드려야 돼요. 솔직히. 오해하는 사람은 어쩔 수 없지. 인연이 안 닿았으니까. 여러분들한테만이라도 저는 솔직히 얘기해야 된단 말이야. 오해하지 말라고 저는 또 막 쌍욕을 하죠. 자크님 같은 경우에도 이치 좋아서 쫓아다니지 말라고, 그건 사이비 종교한테나 하는 거라고. 이런 말도 제가 막 해드리잖아. 그렇죠? 하지만 저는 제 상태에 대해서도 거짓말 못하겠어요. 저는 어쨌든. 근데 문제는 뭐 삼세제불이니 이거니 겪어보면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야. 근데 문제가 겪고 나면 그렇다는 거죠. 어른 돼보고 나서 어른 돼봤다고 막 뻗대요. 여러분. 우리 안 그러잖아. 그냥 훨씬 어른 되니까 할 일이 더 많고 더 스트레스고, 아, 그런 면으로 봤을 때 학생 때가 낫지. 아, 그냥 순수하게 떠들고 노는 애들 때가 낫지. 이렇게 생각하는 거랑 거의 똑같아. 그냥 겪으면요, 그냥 그 상태야. 저는 지금 이 일이 바쁠 뿐이에요. 이게. 제 공부하면서 이걸 얼마든 얼마나 공유하느냐. 이게 바쁠 뿐이야, 저한테는 지금. 그런 거예요, 그런 거. 그래서 실체가 되는 문제는 이제 다 공통적이지만 그런 상태들의 변화, 얼마나 내가 더 고찰해서 하나님 상태이기 때문에 가능한 고찰로서 살아서 죽어내느냐, 그것들의 경험치, 경험치. 저는 그 힘을 느낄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사람들의 강의를 들으면 어, 누군가 좀 깨달았다 그래. 그래서 가, 요번에도 이 여기에서 공도 모르면서 제 강의를 좀 보고나 얘기하시오, 이제 이런 분이 있어서 제가 그 강의를 공에 대한 거 한 여섯, 일곱 개를 봤어요. 저는 예의가 있어서 그렇게 해주니까. 딱 보면 저는 이제 그분이 어느 정도 고찰이 굴렀는지 판단해요. 제 표현으로. 그러니까 천부경을 만약에 했다 그러면 천부경 얼마나 돌렸는지 저는 이제 딱 나온단 말이야. 그분은 그러니까 만약에 저랑 직접 비교를 해봤을 때 어, 시작을 안 하신 거예요. 수준이. 어, 수준이 시작을 안 한 건데 그래도 그분의 장점이 뭐냐면 음, 현실 비판적으로 기존의 공을, 그러니까 공과 관련돼서만 얘기하자면 기존의 공을 철저하게 비판해. 그리고 현실적으로 논증하려고 많이 애를 써요. 훨씬 수준 높은 거야, 그게. 실제로는 그분이 그분이. 그런데 이제 제 기준으로서는 시작과 다름없다는 거지, 그 고찰은. 그분이 막 얘기한, 제 전공은 달라요. 그분은 약간 역학 전공이에요. 전 보시는 분이긴 해. 근데 어 그렇게까지 사고를 확장한 거는 정말 용한 거예요. 천부경도 제대로 안 했는데도. 그죠? 어쨌든 전공에 대해서 그렇게 열린 마음으로 공부하다 보면 도가 튼다는 얘기예요. 그분은 일반 스님들보다 훨씬 도가 텄어, 확실히. 근데 이제 많이 공부해야죠. 많이 공부해야 돼. 그렇게 저는 일단 판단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강의들을 이렇게 남겨놓으면 저는 그게 다 그래서 감별이 가능해요. 제 상태가 그래. 제 상태가. 모르는 지식에 대해서는 저도 공부해야 돼요. 그분이 알고 있는 명리에 대해서는 저는 모르잖아요. 구체적으로. 그런 거는 그분한테 배울, 내가, 제가 만약 관심 있으면 배워야겠지. 하지만 핵심에 관해서는, 핵심에 관해서는 저는 거의 다 분별 판단이 가능하다 그거예요. 그게 천부경의 힘이에요, 여러분. 이것 또한 제가 잘났다고 그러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천부경을 공부해내면 그것들을 보는 눈이 확 열려버려요. 실제로 이렇게. 관자재보살, 관세음의 눈이 생긴다는 얘기야. 이게. 이게 라미님이 어느 정도 열렸어요. 엘레님이나 라미님은 어느 정도 열렸기 때문에 그거를 증명해야 돼. 증명하고 비교 분석하면서 지금 정의한다 그러잖아요. 그 연습이 계속 돼야 돼. 계속. 그래서 공은 뭐야? 무는 뭐야? 그죠? 여기서 무진번했을 때 진은 뭐야? 아, 나한테 육생은 뭐야? 이러고 정의해야 돼요. 제가 사 개월 동안 그 공부한 거예요. 기존의 선생님들 공부를 뛰어넘으려고 발악을 했던 거죠, 제가. 미칠 정도로 발악했던 거예요. 미칠 정도로. 네 시간을 자고도 시간이 모자라서 그냥 침대에 누워서 막 여섯 시간, 일곱 시간이 지나가 버리고 걸어 다니는데도 내 정신이 아니고 거의 그 정도로 저는 집중했단 말이죠. 코로나 시대가, 코로나 시기가 저한테 준 정말 천명과도 같은 선물이었죠. 지금 생각해보면. 그 시간을 준 게. 여러분들도 어쨌든 일상을 살아가면서 그래야 되니 그 정도는 아니겠지만 어쨌든 어, 핑계 댈 순 없죠. 어, 핑계 댈 순 없어. 어, 대통령만큼 바빠도 천부경 공부할 시간은 있어요. 그러니까 아무리 바쁘다 그래서 우리는 다 핑계다. 제가 이제 이런 얘기할 때는 신앙 고백이라고 얘기하잖아요. 요게 신앙 고백이에요. 저는 그렇게 들려, 이게. 그렇죠? 그러면 이제 비교하자면 여기에 나, 지구, 여기가 우주, 여기가 이제 무주면 이제 예를 들어서 여기 우리 관자재 관세음을 얘기했으니까 시선은 어떻게 열려요? 일단 이렇게 기본적으로 열리죠. 에고를 공부할 때는 밖으로 열리고 나 안으로 열려. 그쵸? 이렇게. 자, 그리고 만약에 표현이니까 지구를 벗어날 때는 지구도 그치 시선이 어떻게 돼요? 그러니까 이렇게 열리고 또 어떻게 열려? 이렇게 열려. 지구 차원에서도 이렇게 열리고 이렇게 열린단 말이에요. 우주 차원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열리고 이렇게 열려. 자, 깨달음의 크기가 똑같다는 거예요. 내가 볼 때 밖으로 보는 눈과 안으로 보는 눈이 이렇게 열리면 이것들을 구분하는 게 애매해요. 처음에는 이게 구분이 애매해. 그러니까 지금 선생님들은 다 어떻게 해요? 여기서 이렇게 열린 눈이 관세음의 눈이라고 지금 다 착각하고 있는 거야. 이 눈이 관세음의 눈이 아니에요. 구도자의 눈은 어때? 확실하지? 구도자의 눈이에요, 이건. 일반 사람의 눈이 아니야. 맞지? 실제로 일반 사람들도 하늘은 쳐다보는데. 그죠? 이 눈이 맞단 말이에요. 영적 눈과 물적 눈을 표현해 보는 거야. 그러면 실제로 관세음이라고 하는 것의 최소 단위는 우리가 공부 차원에서 봤을 때 최소 단위는 이 눈이에요. 이 눈. 관세음의 눈은 우주를 많이는 못 봐도 우주를 탁 볼 수 있는 눈이 있어야 돼. 그래야지 행신반야바라밀다 시하거든. 요 정도. 그러니 우주 에테르장에서 끄달리지만 우주 에테르장을 확인할 수 있는 시선까지는 이렇게 된 거죠. 이렇게. 자, 이 얘기를 왜 드리냐 하면 내가 공부가 돼서 이치가 하나 두 개씩 이렇게 닿는다는 표현하잖아요. 제가. 이치가 다 시선은 이렇게 열렸어도 이치가 하나씩 닿는단 말이에요. 이 이치 꼭지가 뭐예요? 천부경이야. 제 강의 같은 것들이 정말 너무, 그러니까 뭐예요? 우주 에테르장을 넘어서는 이치를 자꾸 끌어다 준단 말이에요. 끌어다 줘. 그러니 공부하는 입장에서는 내 위치가 어딘 줄 알 수 있어. 한 번씩은. 여긴 줄 알 수 있어. 확인할 수 있어. 내 항상의 위치가 아니에요. 내 실체 위치는 아니지만 분명히 이 시선에 머무르는 게 아니라 우주 에테르장을 벗어나는 힘, 이, 이런 반야심경 같은 거를 만약에 제 시선 같은 걸로 말씀드리잖아요. 그럼 여러분들을 어디에 한 번씩 앉혀드리는 거예요? 여기에 앉혀주는 거야. 여기 한 번씩 확 끌어다가 앉혀주고 확 끌어다가 앉혀주고 그러는 거예요. 이게 여러분 굉장히 위험한 거예요. 근데 저는 거짓말을 못해. 그죠? 이게 얼마나 위험한 건지 여러분들이 공부해보면 알아.
우주에 아직
그죠? 그래서 그걸 제가 업과 카르마라고 하는 거예요.
모두
제가 떠들수록 그게 업과 카르마야. 그래서 우주의 비밀을 말할수록 엄청난 업과 카르마가 쌓여요. 부처님과 예수님의 업과 카르마는 여러분들이 실제로 여러분들 스스로 확인해야 돼. 그게 얼마나 무거운 십자가였는지. 자, 그러면 제가 이 얘기를 왜냐, 왜 하냐면 지금은 여러분들이 하나님 상태고 지금은 지구 진화 발달적으로요. 이런 공부를 할 때가 됐기 때문에 그래. 그래서 저는 그거를 감당해야 돼요. 감당해야 돼. 여러분 여기다 안 쳐다 놓잖아요. 그럼 옛날 좀비 수준이 아니라 회복 불능의 좀비 수준까지도 갈 수가 있어. 그거 어떻게 제가 책임져야지. 그렇다고 이 이치를 얘기 못하나? 해야 돼요. 제 입장에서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얘기하는 거예요. 이치만 좋아서 쫓으면 안 된다고 절대.
여러분들 한 번씩 여기 앉혀준단 말이에요. 나는 나, 갑자기 어느 순간인가 자명해져요. 나는 나, 어? 일시무시? 내가 한 것 같아. 이쪽에 확 하고 앉아본단 말이야. 그러면 가끔가다 하나씩 막 터져요. 그게 여기서 뚫어, 뚫어내는 거야. 그런데, 그런데 문제는 대자대비 사랑, 제가 지장보살 막 얘기했던 게 저도 그 과정을 거쳐보니 다 공허하더라 그거예요. 다 공허해. 실제로 그 단어야. 공허해. 다 공허해. 이거 우주 벗어나면 뭐해? 그거 허한데. 어, 이거 육체도 하고 내 정신도 허하고. 어? 이거 우주의 진리 알아서 뭐하지? 허한데. 그래서 엄청난 공포심과 고독감에 휘말린단 말이에요. 여러분 공부하다 보면. 그래서 그거를 극복하려니 거기서 미쳐 있으니까 뭐가 되는 거예요. 거기서 미쳐 있으니까 제 스스로가 잠깐 스톱하는 거야. 그때 스톱 못했으면 저는 여러분들한테 좋은 얘기만 떠들고 앉아 있었겠지. 이게 저한테는 생각하기도 싫은 끔찍한 거예요. 여러분들한테 좋은 얘기만 앉아서 떠들고 있겠지. 좀비가 돼서. 저한테는 그게 정말 지옥이에요. 지금 생각해보면. 이렇게 흥분하고 여러분들한테 있는 사실을 얘기하고 제가 모자란 건 모자란 대로 그냥 말씀드리는 이게 제가 지금 정말 다행스러운 상태라는 거예요. 정말. 제가 지금 제 상태를 고백하는 거죠. 그래서 제가 지금 이 얘기를 드리는 게 어쨌든 시선이 열릴 때는 이렇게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과정이 생긴다 그거죠. 그래서 지금 라미님도 그 과정을 한 번씩 겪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표현이 나오는 거야. 어, 분명히 이치상으로는 벗어난 것 같은데 지장보살 소원이 새겨지지 않았다. 그죠? 그거 각인이 덜 된 거예요. 그냥 간단해. 라미님이 고백했듯이 그냥 그 사실 자체야. 그런 강립행의 반복을 어떻게 해야 될까? 더 해야겠죠. 어떻게? 더 주변을 돌아보면서 내 할 일이 뭔지 찾아보면서. 그러니까 이치의 힘과 이 물질의 힘, 그렇죠? 앎의 힘과 지혜의 힘이 같이 상승해야 될 수밖에 없어요. 그걸 저는 강립행위라고 얘기하는 거야. 그래서. 그래서 이 양항명도 똑같죠. 그러니까 양항, 양항은 계속 반복되는 거예요. 차고 높아지고 차고 높아지는 건 왔다 갔다 하는 거야. 지금 제 표현이 그거죠. 명은 얘기가 다르지. 명은 여러분들이 태양이 돼야 돼. 그 전에 적어도 뭐, 뭐라도 돼야 돼요? 달이라도 돼야 돼. 달은 어떻게 해요? 태양빛을 받아서 초승달, 금음달, 보름달을 보여주긴 하잖아. 그게 야훼 하나님의 역할이에요. 내가 할게 그리고 나가서 하는 거야 그게. 여러분들은 거기서부터 헷갈릴 수가 있지 물론. 하지만 그 빛이라도 반사하는 야훼 하나님 마음이라도 알아야 된다 그거예요. 과정상으로는. 그렇게 반복을 해야지 여러분들이 이 자리가 내 자리가 되는 거야. 이것도 똑같아요. 저라고 항시 이 자리예요? 아니야. 물적자가 있기 때문에 이 시선 다 있어요. 다 있어. 하지만 이런 얘기할 때 늘 뭐라 그래요? 전반적으로 내가 그것에 집중할 때 나는 어디라고 나는 당연히 자연스럽게 또는 당당하게 정말이라고 얘기할 수 있나? 여기.
저는. 나는 전반적으로 어떤 사람인가? 여기. 이런 고찰할 때. 그 고백이 여러분들한테 정말 진실되게 나와야 된다는 거예요. 수도 없이 반복해서 저는 고증하고 고찰하고 반복했던 거예요. 이걸. 이게 맞는지, 이게 맞는지. 혹시 이래서 이 세상을 망치면 어떡할까? 우주가 깨지면 어떡할까? 나 하나로 족하지 네가 이걸 떠들어서 어떤 죄를 어떻게 받으려고. 이런 공포심에 엄청나게 휩싸인단 말이에요. 공부가 그렇게 돼. 그래서 이게 결국에 엄청 큰 공부가 돼요. 일요일 날도 말씀드렸지만. 이 여기서 오는 공포는 여러분 이 십자가의 무게가 이게 이루 말할 수 없다는 얘기예요. 이게. 그 공부하는 게 실제로 우리 공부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 공부다. 왜냐하면 제가 이걸 해봤기 때문에. 그러니까 저는 이걸 얘기하는 거야. 그러니 이치 얘기 막 떠드는 거 제가 이제는 별로 그런 거에 관심이 없는 거야. 여러분들의 상태가 어떤가 이거에 저는 관심 있는 거죠. 이거 얘기할 때도 아제아제 바라아제 바라승아제 이게 만약에 클라이막스면 이 클라이막스를 얘기하면서 여러분들이 뭐를 자극해야 되나? 무엇을? 어머니의 마음, 사랑의 마음, 같이 가고자 하는 그 마음을 저는 대승의 관점에서 더 말씀드릴 수밖에 없다. 이게 참된 대승인 거예요. 참된 대승. 그냥 소승을 부정하고 대승이 아니라 소승 또한 있어야지. 시선이 올라가야 될 거 아니에요. 시선이. 그게 소승적 관점인 거고 초기 불교의 특징인 거고. 그죠? 그러면 대승이라고 하는 것은 저도 동의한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 대승 다 깨졌잖아. 쌀이나 갖다 바치고 이거나 외우고 있으면 깨닫나? 안 깨닫죠. 진짜 대승이라고 하는 건 이제는 양학명이다 그거예요. 양학명. 그것도 어떤 반복된, 반복된. 그래서 이제 만약에 다음에 공부가 더 돼서 라미님이 그 고백이, 그 신앙에서 나오는 고백이 어? 우주는 확실히 벗어난 것 같은데 조금은 부족한 것 같아요. 아까랑 뉘앙스가 조금 다르죠. 이런 식으로 조금씩 앞으로 바뀌게 되는 걸 여러분들도 듣게 될 거예요. 어, 그게 조금씩 바뀌는 걸. 지금 라미님이 그 정도 얘기하는 거 라미님 초반 공부 때는 거의 상상도 못할 일이었어. 상상도. 지금 그래도 공부가 굉장히 많이 됐다는 증거예요.
아,
온 개 공한데 무유 공포예요. 여기 우리가 우리 지금 반야심경 했으니까. 그죠? 고액을 잘못 받아들이면 실제로 나는 이치상 상승했지만 나의 현실은 진짜 고진멸, 도. 그냥 말 그대로 고진멸, 도에 놓일 뿐이야. 그죠? 무유공포, 원리전도 몽상. 내 상태를 그렇게 솔직하게 고백하면서 공부하지 않으면 실제로 전도 몽상된 세상에서 나는 착각하게 된다. 깨달았다고 나는 착각하게 돼. 지금 느꼈던 그 공포심이 실제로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역으로, 역으로. 그 공포심을 실제로 못 느끼면 그냥 물적 자아가 느끼는 전도몽상된 공포밖에 못 느껴. 이건 굉장한 착각이라는 거예요. 그죠? 지금 라미님이 슬쩍슬쩍 조금 추상적이긴 하지만 제가 말한 고독감이라든가 이런 걸 느낀 게 뭐냐면 실제로 반야심경에 제가 얘기하는 원리 전도 몽상의 무유에 대한 공포야. 실제로 그걸 느껴야지 뭐 한다는 거예요. 열반이라는 거야. 아까도 얘기했지만.
자명하게 이 세상이라고 하는 건 무에 대한 공포가 있고 전도 몽상이라고 하는 걸 있는 그대로 보는 힘이 있어야지 열반이라는 거예요. 기본 공부는. 그것도 보지 않고 어, 전도됐으니까 안 돼. 어, 공포가 있으니까 극복해야 돼. 말뿐이잖아. 실제로 겪어보지도 않아놓고 네가 공포도 모르는데 어떻게 극복할 거야. 그런 거랑 똑같다는 거예요. 방금 느꼈던 그런 것이 실제로 내가 공포를 느꼈다는 거야. 그래야지 열반에 가지. 그게 반복되면 실제로 열반에 들어요. 그래서 저는 열반 그거 아무것도 아니에요, 여러분. 열반 아무것도 아니야. 어, 상태적으로는 여러분이 뭔가 좀 집중해서 약간 삼매에 빠지면 다 열반이에요. 지금은 하나님 상태이기 때문에. 죄다 그 상태야. 하지만 근거가 있어야 된다는 거야, 문제가. 근거가. 뭐? 아카식 레코드. 아카식 레코드에 대한 근거. 이런 게 있어야지 열반도 열반 나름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열반 해탈에 제일 잘 빠지는 게 누구다? 애기들 핸드폰 쥐어주면 열반 해탈이야. 그냥, 그냥 열반 해탈. 음. 어른 될수록 그게 힘들죠. 그러니까 어른 될수록 뭐예요? 인생도 살아냈지, 애들도 키워야 되지, 몸도 아파 죽겠지, 근데 깨달아야 되지, 우주는 벗어나야겠지. 그 짐, 그 십자가의 무게, 그거를 알면서도 삼매에 빠질 수 있어야 돼. 그게 우리 공부예요. 그게, 그게 삼세제불이 보리살타의 공부야. 그렇죠? 그것들을 반복해야지 뭐 어쩌겠어요.
어려운 것 같은데.